먼저 연예 뉴스 채널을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연예계 전체를 충격과 슬픔에 빠뜨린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한국 개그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자 대한민국 일 호 개그맨으로 불렸던 고 전유성 선생님께서 향년 칠십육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반세기가 넘는 세월 동안 전유성 선생님은 단순한 희극인을 넘어 수많은 후배들의 스승이자 길잡이였고 한국 코미디 역사에 큰 획을 그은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처음 제안하고 대중화시킨 개그맨이라는 단어는 기존의 코미디언이라는 딱딱하고 전통적인 표현을 벗어나 더 창의적이고 일상에 가까운 유머를 담는 새로운 직업 정체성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용어는 단어 하나를 넘어서 개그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상징이 되었고 새로운 세대의 웃음 장르를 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유성 선생님의 유머는 결코 시끄럽거나 과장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느릿하고 담백한 말투 속에 담긴 날카로운 풍자와 깊은 메시지는 단순한 웃음을 넘어 삶에 대한 통찰을 전했습니다. 그는 기존의 슬랩스틱 중심의 개그 흐름을 바꾸고 생각하게 만드는 웃음이라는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의 별세 소식에 수많은 개그맨 후배들과 동료들이 슬픔을 감추지 못하고 빈소를 찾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리며 고인을 추모했는데 그 이유는 단지 한 명이 유명한 개그맨이 떠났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전유성 선생님은 무대를 위해 살았고 방송을 위해 헌신했으며 늘 관객과 후배들을 먼저 생각한 진정한 개그맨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따뜻하고 깊이 있는 웃음은 오랫동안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구월 이십팔일 케이비에스의 대표 코미디 프로그램 개그 콘서트는 최근 방송에서 고 전유성 선생님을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방송 중에는 짧은 추모 영상과 함께 고인을 기리는 자막이 조용히 흘러나오며 수많은 웃음 속에서도 묵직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는 단순한 추모를 넘어 이 프로그램의 초석을 다진 창립자에게 바치는 깊은 감사의 인사였습니다. 전유성 선생님이 개그 콘서트의 아버지로 불리는 데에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그는 대학로 소극장에서만 이루어지던 개그를 전국 방송으로 끌어올리며 창의적이고 깊이 있는 웃음이 중심이 되는 한국 코미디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방송을 통해 개그맨이라는 단어를 만들고 한국 코미디의 새로운 시대를 연 분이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는 평생을 웃음과 실험 정신으로 채운 그의 예술 인생에 대한 진심 어린 찬사이며 앞으로도 그 이름이 한국 코미디 역사에 길이 남을 것임을 상징합니다. 전유성 선생님이 한국 코미디에 남긴 유산은 그가 참여한 프로그램이나 길러낸 후배들의 수를 넘어 한국 대중이 웃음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를 바꾸어 놓은 데 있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초창기 쇼 프로그램 중 하나인 쇼쇼쇼의 작가로 데뷔하며 방송계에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남다른 상상력과 독특한 상황 구성 능력으로 단숨에 주목을 받았고 이후 수많은 프로그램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으며 입지를 다졌습니다. 특히 전유성 선생님은 서울대학로의 소극장에서만 이루어지던 개그를 대중방송으로 끌어올린 개척자였습니다. 유머 일 번지, 쇼비디오 자키와 같은 프로그램은 그가 만든 전환점이자 한국 코미디가 대중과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개그 스타일인 슬로우 개그는 느릿한 말투와 자연스러운 대사 속에 날카로운 풍자를 담아 단순한 웃음을 넘어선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시간이 지난 뒤에야 비로소 터져나오는 웃음은 바로 그의 지적인 개그의 진면목이었습니다. 이는 단지 재미를 넘어 사회를 반영하고 질문을 던지는 새로운 개그의 형태였습니다. 무대에 대한 사랑도 각별했습니다. 이천칠 년 경상북도 청도에 한국 최초의 코미디 전용 극장 철가방 극장을 설립하며 단순한 공연장이 아닌 젊은 개그맨들이 실험하고 성장할 수 있는 창작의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 극장은 전유성 선생님의 철학이 담긴 살아있는 유산이며 한국 코미디 문화의 뿌리를 지키는 상징적인 장소로 남아있습니다. 고 전유성 선생님의 장례식은 구월 이십팔일 아침 깊은 경건함과 슬픔이 깃든 분위기 속에서 엄숙하게 거행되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장례식장 주변은 하얀 국화와 전국 각지에서 보내온 조화들로 가득 찼고 고인을 추모하려는 지인들과 팬들, 동료 희극인들이 조용히 줄을 서서 마지막 인사를 전했습니다. 많은 후배들은 그를 선생님, 선구자, 살아있는 전설이라 부르며 깊은 존경을 표했습니다. 발인 후 고인의 유해는 전라북도 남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곳은 생전 선생님이 직접 국수집을 운영하며 조용히 여생을 보냈던 장소로 단순한 고향 이상의 의미를 지닌 특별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사람들과 함께 웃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 또 다른 삶의 의미를 찾았으며 결국 가장 편안한 모습으로 그곳에 안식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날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고인이 평생을 바쳐 헌신했던 방송국 케이비에스에서는 특별한 노제가 진행되었습니다. 여의도 케이비에스 신관회의실과 개그콘서트 촬영이 이루어졌던 스튜디오에서 진행된 이 행사에는 전유성 선생님과 함께 프로그램을 만들었던 많은 제작진과 개그맨 후배들이 참석해 고요한 침묵 속에서 그의 마지막 길을 함께했습니다. 김신영, 이홍렬, 최양락 등 개그계의 대표적인 인물들이 한자리에 모여 고인을 배웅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동료를 넘어서 자신들의 인생과 개그 철학에 큰 영향을 준 멘토로서 그를 기억했습니다. 어떤 이는 그의 유품을 손에 꼭 쥔 채 오열했고 어떤 이는 말없이 영정사진을 바라보며 깊은 상념에 잠겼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그가 평생을 바쳐 전했던 웃음조차 잠시 멈춘 듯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 모든 이의 마음속에는 그의 유쾌한 농담과 따뜻한 미소, 그리고 날카로운 통찰이 오히려 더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는 떠났지만 그의 웃음과 철학은 여전히 살아있으며 한국 코미디계 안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장례식이 끝난 후에도 전유성 선생님을 향한 동료들과 대중의 애도와 감사의 목소리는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그는 단순한 개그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창조자였고 후배들에게는 스승이었으며 한국 개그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간 상징적인 존재였습니다. 개그계의 대선배 최양락은 깊은 슬픔을 감추지 못한 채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프신 와중에도 늘 웃음을 잊지 않으셨어요. 누구보다 배려심이 깊은 분이셨고 유쾌한 말투로 주변을 편하게 만들어주셨습니다. 그 말 속에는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도 개그맨으로서 살아간 전유성 선생님의 철학과 따뜻한 인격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공식 성명을 통해 대한민국의 개그맨이라는 개념을 처음 제시하고 한국 코미디의 새로운 시대를 연 선구자라며 고인을 기렸고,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비아이씨에프 측 역시 선생님이 남기신 웃음과 실험 정신은 앞으로도 한국 대중예술사의 길이 남을 것이라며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가르침을 가까이에서 직접 경험한 후배들은 에스엔에스와 방송, 인터뷰 등을 통해 그분은 코미디계의 보물이었습니다. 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단순한 칭찬이 아닌 그를 존경하고 따랐던 수많은 이들의 진심 어린 고백이었습니다. 전유성 선생님은 무대에 서는 사람이기 전에 무대 뒤에서 더 많은 사람을 빛나게 한 사람이었으며 그의 이름은 앞으로도 개그라는 단어와 함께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전유성 선생님은 이제 이 세상에 계시지 않지만 그의 이름과 업적은 한국 코미디 역사 속에서 영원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그가 남긴 것은 단순한 방송 경력이나 무대 위의 기억이 아니라 한국 개그의 새로운 시대를 연 위대한 시작이었습니다. 슬로우 개그라는 독창적인 표현 방식, 날카로우면서도 따뜻한 유머, 상식을 깨는 아이디어와 도전 정신은 그 자체로 한국 코미디의 판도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의 가장 위대한 유산은 어쩌면 스포트라이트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가 무대 뒤에서 키워낸 수많은 후배들, 그의 철학에 영감을 받은 젊은 개그맨들이 지금도 그 길을 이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진정한 유산일 것입니다. 오늘날 방송과 무대 위에서 사람들을 웃기고 감동을 주고 사회를 비추는 수많은 코미디언들의 작품 속에는 전유성 선생님의 영향력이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웃긴 사람, 재치 있는 개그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국 코미디계의 혁명가였습니다. 기존의 틀을 깨고 코미디를 삶 속으로 끌어들이며 웃음을 통해 사람을 연결하고 위로하며 세상을 말하는 방식으로 바꿔놓은 진정한 창조자였습니다.
그에게 웃음은 절대 가벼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예술이었고 철학이었으며 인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떠난 자리에 남은 것은 하나의 불멸입니다. 전유성이라는 이름, 그리고 그가 남긴 웃음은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한국 코미디의 심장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쉴 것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고인은 우리 곁을 떠났지만 전유성 선생님이 남긴 웃음과 철학은 한국 코미디와 대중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평생을 웃음에 바치신 위대한 예술가의 명복을 빌며 고인의 마지막 길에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선생님, 부디 천국에서도 따뜻한 웃음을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연예 뉴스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